바쁘신 여러분들 시간을 위해 빠르고 간략하게 제품을 준비해봤습니다. 여러분에게 최고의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수많은 제품을 샅샅이 살펴보았습니다. 트렌드를 선도하는 기기부터 라이프스타일 필수품까지 판매되는 상위 열 개 제품의 상품 판매량 및 구매 평점을 통해 가장 인기 있는 제품 열 개를 정리해서 가져왔습니다. 바쁜 현대인들을 위해 짧고 빠르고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괜찮은 정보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추천 상품을 정리해봤습니다. 구매 가격은 업로드 기준이며 날짜에 따라서 추가 할인 및 구매 가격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. 구매 선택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으시면 오 위 제품에서 일 위 제품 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제품부터는 굳이 제품 설명을 안 해도 마음에 드실 제품이며 구매 정보나 궁금한 사항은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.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